네, 안녕하십니까. 대기업 자동차 경매로 차사 문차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영상으로 자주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네, 구독자분들, 네, 자주 보시는 분들은 어떤 이야기인지 아실 거예요. 제가 그 가성비 있는 중고차를 구입하시기 위해서는 약간의 사고가 들어간 것도 가성비가 아주 좋다라고 제가 항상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무사고 기준으로 같은 가격으로 봤을 때 무사고 기준으로 만약에 2천만 원이다. 그런데 주행거리나 연식이 더 높아져요. 근데 약간의 사고가 들어간 거는 훨씬 더 같은 가격이지만은 주행거리나 연식이나 옵션을 더 많은 거를 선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 때문에 제가 이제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는 약간의 사고 이력이 들어간 걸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차량을 지나가면서 보다가 이 차량 실차 점검 요청이 들어왔는데 설명하기가 너무 좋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량 소나타 차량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사고 이력이 요렇게 요렇게 되는데 주행 시에는 전혀 지장이 없다. 하지만은 가성비 있게 낙찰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을 설명해 드릴 건데 저희 경매왕 기성준 팀장님이 이제 이런 것들 설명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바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고, 경매왕 김성준 팀장님이 차량을 정말 잘 보고요. 요즘에 유튜브도 같이 하고 있어요. 김성준 팀장님이 이제 댓글 남겨놓을 건데, 김성준 팀장님이 어떻게 차량을 보고 있는지 이런 것들, 김성준 팀장님이 어떤 분인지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네, 채널 한번 들어가셔서 참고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설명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시죠. 그리고 제가 깜빡하고 이야기를 안 할 뻔했습니다. 이 대기업 사설경매장에서 일반인분들은 경매 진행을 할 수는 없지만은 저희가 좋은 차량을 최대한 좋은 가격에 낙찰 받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중고차 구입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밴드 링크도 남겨 놓을 거예요. 본문이랑 댓글에다가 남겨 놓을 거니까 이런 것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경매왕 김성준 팀장님이 설명하는 거 영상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안녕하십니까. 경매왕 김팀장, 그리고 유튜브에서는 정직한 경매왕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자, 소나타 바로 확인해 드릴 겁니다. 자, 사고가 있다고 했어요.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하나 찝어 드릴게요. 자, 열어볼게요. 자, 이 차량은 소나타 신형이고 13만 정도 주행거리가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기부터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점검은 했지만 누유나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차량 시동도 걸어봤지만 상태도 너무 좋고요. 지금 보시면 이쪽에 누유 하나도 없고 마찬가지로 다 깨끗한 편입니다. 되게 좋아요. 자, 그런데 자, 뭐가 하나 아쉽냐? 왼쪽 앞펜다죠. 이 앞펜다를 단순 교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휀다를 잡아주는 지지대가 있어요. 인사이드랑 연결된 부분인데 그 부분에 아주 경미한 판금으로 인해서 아쉽게도 유사고 차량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후레쉬로 비춰 드릴 거예요. 지금 여기 쭉 보시면 자, 여기도 잡아주는 지지대가 하나 툭 튀어나와 있고요. 그리고 자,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자, 뭔가 페인트가 좀 까지고, 자, 요건 지금 카바가 싫은데 상처가 좀 나 있고, 그리고 좀 꺾여 있습니다. 자, 요거 하나로 인해서 이게 유사고 차량입니다. 자, 너무 아쉽죠. 왜 아쉽냐면 지금 가까이 좀 보실게요. 이게 너무 아쉬운 게 뭐냐면, 자, 요거는 지금 휀다 볼트로 연결되어 있어요. 안쪽에 보시면 지금 이거 안 보이겠지만, 자, 그 휀다 볼트를 잡아주기 위해서 그냥 하나의 지지대일 뿐인데 요걸로 인해서 유사고가 나오고 운전에는 전혀 지장이 없는데 왜 이것 때문에 감가가 많이 되죠. 그러면 저희는 그만큼 가성비가 좋게 낙찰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그거 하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주행시 문제가 없다라는 거.
네, 이 차량은 주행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 골격은 맞아요. 여기도 이제 골격으로 빠지지만 주요 골격이 아닙니다. 운전에 지장이 되는 부분에는 전혀 손을 대지 않고 그거 외에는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 면에서 너무 좋고, 그리고 운전에 전혀 지장도 없고, 그리고 엔진 미션까지도 지금 상태가 너무 좋다는 거, 컨디션이 최고라는 거, 그것만 따진다면 정말 효과적으로 저렴하게 경매장에서 낙찰받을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다음번에도 이런 거 저런 거 다 확인을 해드리겠지만 이런 부분이 있는 거는 저희 문차사님과 함께 아주 면밀하게 따져서 어떤 차를 받으면 좋은지 꼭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저는 경매왕 김팀장이었습니다.